아, 클립 또 많이 쌓였네. 그래요, 바로 한번 봅시다. 자, 라밀리님이 어, 지제지티오제이, 네, 테트리오 에이아이거든요. 네, 테트리오 에이아이랑 해가지고 올려주셨네요. 아, 근데 에이아이가 속도가 일 점 칠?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삼육 stacking 모양인가요? 네, 삼육 stacking 모양에서, 아, 맞아요. 이분이 최근에 또 back-to-back 연습한다 그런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야, T-spin 싱글에 back-to-back 팔인데 방위줄 진짜 좋게 들어왔다. 이거 이러면은 에이아이 이길 수도 있겠는데? 이십칠 스파이크. 와, nice. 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디티포인 줄 알았는데. 자, T-spin 더블. 근데 상대가 퍼클이 나왔거든요? 백, 어, 스파이크 십이. 아, T-spin, 어, <laughs> 이게 miss drop이었는데 T-spin 미니로 또 back-to-back이 이어졌습니다. 그럼 이거 딜 버티기 힘들 거거든. back-to-back 십이니까. 야, 이렇게 또 끝이 나네요. 자, 비티 대신 디티를 해야 하는 이유라고 보내주셨는데 첫 번째 거엔 비티, 두 번째 거엔 디티라고 적어주셨네요. 삼십사 초. Reliable 티에스디. 그리고 오른쪽은 비티. 어, reliable도 아니었어 심지어. 그냥 아 뭐해, 왜 안, 안 보내 공격을. L을 눕혔으면 굉장히 좋았을 것 같은데. 티더블 나오고 그냥 skim. 너무 평범하네요 영상이. 자, 디티. 아이고, 아, 이거 왼쪽 분이 디티를 또 해주셨네. 살짝 skim. 어, 뭐야, 야, 이거는 디티의 문제가 아닌데요? 이거는 디티, 비티 그 이전의 문제인데요? 저건 그냥 운이 엄청 좋았던 거예요. 저건 이건 디티라, 디티라서 비티라서가 아니야. 주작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오, 티에스디. 아, 더블 대거? 여기서? 받고 쏘기? 테, 어! T-spin 두 번에 테트리스까지. 운 너무 좋았다. 야, 하필 X분 필드도 좋은 상황이 아니었어가지고 에스에스가 X를 이길 리가 없는데. 야, 자, 사십이 스파이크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티디. 오, 테트리스 두 번! Nice! 와! 야, 결말이 깔끔하네요. 이 속도도 십일 초로 딱히 시간 끄는 거 없이 바로 크, 좋습니다. 이걸 버텨? 이래도? 이래도? 라는 제목으로 보내. 사십사 초? 좀 긴데? 어, 스틱 스핀? 아, 에스디피씨. 에스디피씨로 시작하시네요. T-spin 더블 이후에 퍼클까지 나오죠. 자, 상대가 안 죽고 살아요. 네. 근데 디피씨. 오, 디피씨 모양이 꽤 이제 뭘 좀 아시네요. 에스디피씨 한 번 더? 일단 상대가 디피씨를 맞고도 안 죽었어요.
아, T-spin 더블 먼저 하는 판단! 이거 진짜 좋은 판단이거든요. 어, 공격이 들어왔잖아요. 여기서 I를 두면은 데미지가 들어오는데 T-spin을 먼저 한 거예요. 이게 예, 뇌지컬 미쳤습니다. 이후에 포클까지? 이러면 죽지. 이러면 죽어야지. 이거 못 버티겠지? 야, 이걸 또 버텨? 와, 상대도 진짜 잘 버티긴 하다. 근데 이건 죽겠지? 포클 맞았으니까? 이거는 죽어야지. 이거도 살면 진짜 양심이 없는 거지. 야, S뿔 단계에서 이렇게 왼쪽의 플레이도 굉장히 좋았고 오른쪽의 플레이도 이제 S뿔 치고는 진짜 나쁘지 않았다. 오래 버텼다. 삼 분 오십이 초 이 경기는 뭐냐 대체. 이게 되네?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오, 뭐가 된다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평범하게 중반전을 이어나가시고 있는데, 어, 포클 되네? 오, 기습 포클로 이제 한 방에 끝내버리셨네요. 이 점 이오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네, 상대가 움직이는데 지금 안 움직이고 있어요. 이 사람 뭐 컨셉이 어 그냥 사설방에서 민호를 안 움직이는 그런 컨셉으로 하고 있나봐요. 보세요 지금. 와, 받고 쏘기 봐. 이게 진짜 예, 많은 사람들이 역겨워하는 플론커라는 거거든요. 그냥 딱 보시고, 예, 지금 채팅창에도 계약질 플론커라고 나와있죠. 여러분들 플론킹, 플론커, 이게 제 영상에서 나왔을 때 플론커가 뭐야? 이렇게 생각하셨을 분들이 있을 텐데 이게 플론킹입니다. 상대 공격 막 이용해가지고 역겹게 하는 거. 아오 오스크시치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 피씨오인가? 어, 피씨오? 뭐야? 아, 이게 핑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내가 시작했을 때 상대는 이미 한 민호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핑 차이입니다 이거. 근데 이거는 좀 많이 심각하지 않았어? 야, 민호 두 개 둘 때 이거 되는 건 진짜 많이 심각했는데? 깎기 전에 일 초 더 생각해야 되는 이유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센터 포와이드야 설마? 아, 포클 맞았어요 일단. 일단 포화가 이어지진 않아. 뭐야? 와, 야, 이게 테트리스 두 번이나 오네? 와, 방해줄 진짜 좋았다. 확실히 이게 퍼클이 일자 방해줄이기 때문에. 와, 나이스. 야, 이건 상대 해탈했네요. 그냥 난 죽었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어. 내 모든 것을 건 도박이다. 이 공격 하나로 이번 매치의 승패가 갈린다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음, 아, 뭐 진짜 신중하게 그, 어, T-spin 일단 에스티에스디를 이용해서, 아, 진짜 이 신중하긴 했어요. 이게 와, 어, 진짜 T-spin을 엄청 고민하시긴 했어 이분이. 근데 Z가 아니라 S로 지붕을 만들었으면 굉장히 좋았을 것 같아. 스틱 퍼클의 실용도를 높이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오, 스틱 스핀. 아, 이게 퍼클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퍼클. 오! 아하! 괜찮아요. 그래도. 아, 티디를 같이 안 보냈네요. 안 괜찮아요. 와, 제목도 간결하네. 비티 퍼클. 오케이. 자, 비티 퍼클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베타 디티 캐논이란 빌드거든요. 비티포가. 아, T가. 야, 비티는 이래서 좀 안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어, 소리가 너무 크다. 어, 티디? 야, 그냥 퍼클이 나온다고? 사 데미지가 딱 들어왔긴 했는데 이게, 와, 아이, 아이 두 개 나온 거 봐. 야, 운이 진짜 좋았네요. 네, 상대 이렇게 탑아웃 됐고요. 어림도 없지 바로 역퍼클이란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 T스핀 더블. 상대는 비티예요. 자, T스핀 더블에다가 이거 네 줄 채우나? 아, 아, 아! 퍼클 맞았는데 이거! 오, 죽기 직전? 아, 상대 지금 상대 이게 왼쪽 이 신청자분이 죽을 줄 알고 가만히 있었는데 안 죽었어요. 와, 여기서 퍼클까지 나와? 야, J스핀으로 퍼클 백오십구 에이피엠. 야, 야, 뭐야, 몇 판을 한 거야 대체? 뇌절은 오라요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저, 아, 이게, 아, 이, 티, 아, 방금 T스핀인 줄 알고, 아, 너무 뇌절인, 너무 뇌절인데? 어, 아, 일단 T스핀 싱글로 구멍 열었는데? 또 T스핀 싱글? 이후에 parapet이라는 중간 빌드 이용해서, 아, 그게 너무 뇌절인데 이거? 아, 어떻게든 살아요 이걸? 아니 잠깐만, 어디, 아니 뭐해? 와, 근데 이걸 또 이겼다는 게 더 신기하네. 야, 사십육 점 뭐야 방금. 방금 뭐였어? 사십 점 뭐야? 백사 점 뭐야? 야, 백사 점은 뭐야 이거? 준비되어 있는 모든 클립을 다 봤는데요. 혹시나 본인도 클립을 올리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란에 펜실 카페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